청년이 쓰레기통을 들어 올린 후, 안에서 귀여운 새끼 수달 두 마리를 발견했어요. 정말 너무 운이 좋았어요. 새끼 수달들이 발견된 후 매우 무서워했는데, 그 무서워하는 눈빛으로 밈을 만들어도 될 정도였어요. 청년이 계속 쓰다듬자 새끼 수달이 급히 뒤로 물러나며 피했어요. 이때 청년이 들어올리자 수달이 너무 무서워서 몸이 굳어버렸어요. 청년은 조금 더큰 새끼 수달이 수컷이고 작은 것이 암컷이라고 설명했어요. 그래서 더 작고 가벼운 것도 이해할 만해요. 수달들을 집으로 데려온 후 청년이 무게를 재려고 했어요. 먼저 큰 수달을 꺼내서 그리고 정말로 수컷임을 보여주는 것도 잊지 않았어요. 하지만 청년의 행동에 수달이 매우 불쾌해했고 얼굴에 싫어하는 표정이 역력했어요. 무게를 재려면 제대로 재요. 손으로 이것저것 만지는 게 뭐예요 결국 무게를 재니 557g이었어요. 그후 작은 새끼 수다를 꺼냈어요. 눈빛은 여전했고 보기에도 청년을 매우 싫어하는 것 같았어요. 저울에 올려놓고 재니 370g으로 형보다 거의 200g이나 가벼웠어요. 청년이 영양실조를 걱정해서 급히 집에 있던 강아지 분유를 가져와서 믹서기에 넣었어요. 그후한 줌의 알갱이를 더 넣고 마지막에 생수를 부었어요. 뚜껑을 닫고 갈아내니 영양이 풍부한 단백질 음료가 완성되었어요. 새끼 수달이 한 모금 마시자 매우 흥분했고 적국지를 미친 듯이 찾았어요. 정말 많이 배가 고픈 것 같았어요. 그후 형의 차례가 되었어요. 이 녀석은 동생보다 더 심했어요. 작은 손이 떨리는 것만 봐도 얼마나 간절한지 알수 있었어요. 한 번에 눈깜짝할 사이에 다 마셔 버렸어요. 며칠간 보살핌을 받은 후두 새끼 수달은 완전히 청년에게 의존하게 되었어요. 수달인데 수영을 못한다면 누가 인정해줄까요? 그래서 청년이 마당에 수영장을 만들고 물을 발로 물 온도를 확인한 후 수달을 안고 밖으로 나왔어요. 청년이 한 마리를 먼저 수영장에 넣었어요. 새끼 수달이 순간 극도로 당황했어요. 처음으로 물에 들어가는 것이라 매우 신기해했어요. 점점 물에 익숙해졌어요. 청년이 공을 던져주자 두 골키퍼가 매우 좋아하며 신나게 놀았어요. 청년이 수준 기술을 연습시키고 싶어서 작은 물고기들을 잡아와서 새끼 수달의 생존 기술 훈련에 사용하려고 했어요. 나중에 커서 자연으로 돌려보낼 때 생존 기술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? 청년이 물고기 떼를 수영장에 넣었어요. 수십분이 지나서 수달이 작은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았지만 먹지 않았어요. 혹시 이것을 먹을 수 있다는 걸 모르는 건가요? 분명 분유를 먹을 나이인데 고기를 먹게 하려고 하네. 어떻게 소화시킬 수 있겠어요? 자연으로 돌려보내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이렇게 서두를 수는 없어요. 어쨌든 아직은 아기니까요.